여러분들이 초등학교나 중학교 입학할 때는 학교 성적으로 학교를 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학생을 추첨을 통해 학생들을 학교에 배정합니다. 반면 대학교에 입학할 때에는 추첨이 아닌 학업 성취도에 따라 대학을 선택하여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고등학교에 입학할 때에는 추첨으로 배정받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학업 성취도에 따라 성적 순으로 배정하는 것이 좋을까요? 고등학교 입학 시에 전체 학생을 추첨을 통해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배정하는 방법을 고교평준화라고 합니다. 반면 고등학교 입학 시에 학교별로 시험을 치러 학생을 뽑는 방식을 고교선발제도 또는 고교비평준화라고 합니다. 고교평준화 혹은 비평준화에 대한 찬반 논리는 교육의 효율성과 형평성 중 어느 한쪽을 강조하느냐의 논쟁으로 이어집니다. 즉, 비평준화는 효율성을 강조하는 반면에 평준화는 형평성을 강조하는 입장입니다. 효율성을 강조하는 입장에서 볼 때 다른 학업 성취도를 보이는 학생을 한 교실에서 교육하는 것은 교육의 효율성을 저하시켜 전체적인 학업 성취도에 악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반면 형평성을 강조하는 입장에서는 비평준화 체제가 사회적 배경 또는 경제적 배경에 영향을 받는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의 학업 성취도 차이에 따라 교육 내용이 달라지게 함으로써 교육기회의 격차를 키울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비평준화는 학업 성취도가 낮은 학교 학생에 대한 낙인 효과를 낳아 사회적 통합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형평성을 강조하는 고교 평준화의 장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평준화 제도를 적용하면 빈익빈 부익부에 따른 교육 격차가 줄어듭니다. 어느 지역에나 흔히들 말하는 좋은 학교가 있고 기피하는 나쁜 학교가 있기 마련입니다. 평준화를 실시하지 않으면 학생들은 나쁜 학교를 가지 않으려고 하기에 나쁜 학교의 수준은 그대로 남게 됩니다. 평준화를 실시하게 되면 학생들이 골고루 진학하기 때문에 이러한 격차가 어느 정도 해소됩니다. 둘째, 평준화 제도 때문에 학생들은 중학교 때부터 입시 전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모든 학교가 고교 선발 제도로 학생을 뽑는다면 중학생들은 더 좋은 고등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경쟁을 해야 하고 고등학교 시험 준비를 위하여 중학교 때부터 입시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게다가 심한 경우 좋은 고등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재수를 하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교 평준화를 선택하는 경우 포기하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고등학교 교육의 하향 평준화가 발생합니다. 하향 평준화란 질이나 능력의 낮고 못함의 차이가 없이 모두 낮아지게 되는 일을 말합니다. 성적이 매우 좋은 학생과 성적이 매우 나쁜 학생이 같은 교실에서 배우게 되면 수업의 내용은 모두를 만족시키기 위하여 하향 평준화됩니다. 둘째, 고등학교 교육의 질적 저하가 발생합니다. 학생 간 학력 수준 차로 수업의 효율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학교는 좋은 학교가 되지 않아도 학생들이 배정되기 때문에 학교의 자발적이고 창의적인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 개발에 수월해질 것입니다.
한국은 서울을 비롯하여 많은 지역에서 평준화를 채택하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비평준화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충청남도의 천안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평준화를 하였지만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비평준화로 바꿨습니다. 해외의 경우 미국이나 영국은 공립학교는 거주지를 기준으로 학교가 배정이 되는 평준화를 채택하고 있지만 사립학교는 학생을 자율적으로 선발하는 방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독일이나 일본은 고등학교 비평준화 체제를 채택하고 있으며 유럽은 영국, 독일 등 일부 국가를 제외하고 전국적으로 고교 평준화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만약 교육부 장관이나 교육감이라면 어떤 제도를 도입할까요? 효율성과 형평성의 상충관계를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회가 직면하는 또 다른 선택은 효율성과 형평성의 관계입니다. 효율성이란 희소한 자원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얻는 것입니다. 형평성이란 경제발전의 혜택을 사회 구성원들에게 균등하게 분배하는 것을 말하죠. 효율성이 파이의 크기를 나타내는 개념이라면 형평성은 파이를 나누는 방법에 관한 개념이죠. 효율성과 형평성은 한쪽을 추구하면 다른 쪽을 희생하지 않을 수 없는 상충관계에 있습니다. 사회복지제도, 실업보험제도, 누진소득제도와 같은 정책들이 바로 부자들에게 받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분배하는 정책들입니다. 형평성을 위한 정부의 정책들은 열심히 일하는 데 대한 보상이 줄어들게 하므로 사람들은 덜 열심히 일하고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도 줄어들게 됩니다. 파이를 균등하게 나누고자 할 때 파이는 작아지는 것이지요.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말이 어떤 선택이 옳은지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경제학 공부를 심리학 공부를 위해 포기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환경보호가 생활 수준을 낮춘다고 해서 환경보호를 하지 말자는 것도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말자는 말은 더더욱 아니죠. 그러나 선택 간의 상충관계를 이해해야 현명한 선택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잊지 맙시다. 공짜 점심은 없다는 것을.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 일 권 경제학의 십 대 기본 원리. 이 권 시장의 작동 원리. 상권, 기업의 행동 원리. 사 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오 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육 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칠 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여섯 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mankiw의 경제학 칠 권 세트. 만화로 보는 mankiw의 경제학 칠 권 세트로 경제인싸 되기. 만화로 보는 mankiw의 경제학이 제안하는 더욱 쉽고 재미있는 공부 방법. 경제를 알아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mankiw의 경제학 칠 권 세트.